안녕하세요, 산올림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오를산은 태화산입니다. 두 번째라고 하니까 또 다음 화에 나올 건데 이상하다고 생각할지 모르는데 지금 첫 번째 금수산을 돌고요. 일 일 이 산을 하고 있어요. 저는 백 대 명산을 찍기 때문에 여기 흥교 태화산 농장, 음, 흥교 태화산 농장을 치시고요. 여기 주차장에다가 이렇게 세우시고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안내도를 보시고 주차할 데가 어, 간당간당했어요. 태화산 입구, 이런 아스팔트 사이로 등산로라고 계속 써있거든요. 첫 번째로 코팅된 거 하나 써있고, 이것도 나무로 하나 등산로라고 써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 길 말고요, 아스팔트로 쭉 올라갑니다. 저는 이제 백 대 명산 완료할 때까지는요 <laughs> 이렇게 최단 코스만 알려드릴 거고요. 백 대 명산이 끝난 순간 이제 저는 한 산만 다니고 그 산에 대해서 연구를 해서 그 산에 대해서 완전히 여러분들께 멋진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 굉장히 노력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연습을 계속 하고 있는 거고요. 우선 제가 백 대 명산을 완료하고 그리고 제대로 된 영상을 하지만, 우선은 지금 백 대 명산을 찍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최단 코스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태화산입니다. 계속 등산로라고 잘 안내가 돼 있어요. 저기 또 또 있고 여기 또 있고 저기 또 있네요. 우선 아스팔트 길로 주차하고선 계속 올라옵니다. 올라가는 거죠. 왕복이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넘는 것 같은데 아까 금수산 갔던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첫 번째 산이 금수산이었거든요. 태화산. 여기 또 산악 리본이, 산악회 리본이 걸려 있고요. 여기 또 등산로가 있어요. 그지? 주차금지, 맹견주의 써있네요. 태화산, 여기가 흥교 <clears throat> 태화산 농장 주차장에서 세워두고 올라왔습니다. 태화산 등산로 들머리.
입구에 자리한 흥교사터는 뭐 이렇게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태화산 금강숲. 어, 현재 위치가 흥교고요. 이게 흥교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로 해서 쭉 올라와서 이 갈림길에서 자틀, 자탈을 해가지고 달곡 갈림길에서 직진해서 태화산 정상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전 원점 얘기할 거예요. 인증만 하면 되니까요. 네, 이건 이제 등산로가 펼쳐집니다. 같이 가보시죠. 등산 시작! 아까 흥교 들머리에서 이산길로 쭉 올라왔죠. 쭉 직진하시다가 여기에서 우측으로 갑니다. 등산로라고 또 써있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계곡을 살짝 넘어서 올라가죠. 와, 숲이네요, 진짜. 태화산 숲. 아까 금수산이랑은 또 공기가 다 틀립니다. 지금은 날씨가 엄청 여기는 좋아요. 아까는 운무가 잔뜩 껴가지고 비가 온 후라 아주 미끈미끈했는데 여기 또 날씨가 좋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살짝 젖어 있어요. 고고. 완전 깔딱이네요. 아, 아, 한 끼도 안 먹고 왔다가 김밥 한 줄 먹고 편의점 김밥 먹었는데 완전 신 것 같아서 아, 힘드네요. 완전 깔딱. 이게 영상으로 볼 때는 아닌 것 같죠? 근데 등산로가 아닌 길을 가보세요. 장난 아닙니다. 송충이가 많네. 근데 숲 향기가 엄청납니다. 가시죠. 깔딱 좀 올라왔더니 약간 평지입니다. 어. 아, 태화산은 아, 숲이네요. 숲 완전. 아, 진짜 산에 숲향을 마시고 싶으신 분은 이 태화산으로 오세요. 아, 냄새가, 아, 냄새래. <laughs> 향기가, 아, 끝내줍니다. 숲향기. 아, 너무 좋아요. 가보실래요?
하늘이 아직도 하나도 안 보이지만 아, 여길 그냥 거니르니까 아, 힐링이 따로 없죠. 아, 진짜 끝내줍니다. 아, 아, 방울을 갖고 왔었어야 되는데 또 안 갖고 왔네요. 아까 여자분이 혼자 내려오던데, 아, 저 트라우마가 생길 뻔한 것 같은데? <laughs> 아, 약간 소름은 끼치는데 극복해야죠. 아, 멧돼지 한번 본 게 크네요. 백패킹 할 때도 멧돼지가 위험해요. 아무리 산 잘 타는 분들도 멧돼지는 진짜 위험합니다. 근데 해치려고만 안 하면 멧돼지도 도망가거든요. 덕항산 때도 그냥 줄행랑을 쳐버리더라고요. 절, 제 스틱 소리를 듣더니. 근데 속도가 진짜 빠릅니다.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런 비탈진 데를 하염없이 내려갑니다. 그냥 진짜 빨리. 근데 이렇게 비탈진데 이 길을 그냥 다이렉트로 내려가는데 와, 끝내주더라고요. 예, 고고. 예, 완전 개, 완전 개깔다. 아, 이제 또 평지 온 것 같습니다. 힘드네요. 간만에 하늘이 굉장히 좋아졌는데 이렇게 올라왔어요. 산비탈길. 아, 아, 숲 보세요. 아, 대박입니다. 원래 비 오고 나면 더 향이 짙어지잖아요. 지금 햇빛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아까 우중충한 날씨가 아니에요. 물 한 잔 마시고 갈게요. 아, 평지가 나왔습니다. 쉴 공간이 나왔어요. 아, 쉴 공간 의전 없네. 물 마시고 갈게요. 강원도 산의 특징 아시죠? 국립공원 빼고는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합니다. 아, 봐보세요. 이제 깔딱 쫙 올라왔더니 등산로 표시가 이제 나왔어요. 그리고 위에 보시죠. 하늘이 이제 보입니다.
하늘이 이제 보여요. 예, 거의 능선을 왔다는 거죠. 여기 또 등산로 표시가 또 보이고, 여기다 길도 있는데 이 길로 가면 안 되니까 이 길 우틀 갑니다. 와, 너 깔딱. 와, 와, 태화산 힘듭니다. 힘들어. 지도상 보니까 반 왔어요. 반. 밀림입니다. 밀림. 진짜 밀림지대, 밀림지대. 아, 아 좋아. 숲이네요, 숲. 고고. 아, 또 등산로 표지판이 보이니까 깔깔 끝나네요. 아, 두 번째 산이라 그런지 힘듭니다. 최단 코스는 역시 힘들어. 와, 이 길로 가는 길에 와, 멧돼지가 파놓은 자국이 너무 많아요. 흔적이. 와, 그러니까 완전 전 쫄았어요. 쫄았어. 아, 씨. 진짜 많아, 진짜. 근데 딱 많게 생겼어, 멧돼지가. 와우. 와, 멧돼지 판자가 엄청 많아요. 대박. 드디어 표지판이 하나 나왔습니다. 영월 흥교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왔고요. 근데 일 점 팔 킬로미터가 엄청 길어 보입니다. 태화산 등산로 정상까지 십 분입니다. 얼마 안 남았다는 뜻이죠? <laughs> 일 점 팔 킬로미터가 다 오르막길이라 엄청 길어 보이긴 하네요. 산세가 많이 깊어요. 깊어. 깊기도 하고, 그리고 숲이 너무 우거져서 어, 혼자 다닐 때는 좀 위험할 수도 있겠어요, 여자분들은. 그러니까 항상 산은 혼자보다는 둘 이상이 다니는 게 좋습니다. 산책길로 쭉 따라갑니다. 봐보세요. 아, 흔적, 흔적, 흔적 엄청 많죠. 이게 계속 있었어요. 지금 연달아 저쪽에. 어, 저쪽 연달아 있었어요. 등산로 폐쇄. 지금 십 분 됐어요. 배지 이제 울리네요. 십 분 됐다는 말과 동시에 울리네요. 강원도 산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차단 코스가 기본 왕복 오 킬로미터가 넘어요. 사람이 저밖에 없습니다. 이제 아까 다섯 명이 내려왔거든요.
태화산 천이십칠 미터. 이쪽은 충청북도 단양군, 또 이거는 강원도 영월군. 아, 도가 두 개가 있네요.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충청북도 단양, 강원도 영월. 예, 정상 인증을 마치고요. 태화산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태화산. 아, 진짜 여기 올라오고 내가 아, 돼지 흔적도 너무 많고요. 네, 이제 하산하고 흥교 태화산 농장 <laughs> 거기에서 뵐게요. 하산 거의 완료해 갑니다. 하산은 정말 빠른데요. <laughs> 아, 엄청 가파랐어요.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계곡물에서 세수 한번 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아스팔트 길이 이렇게 나오네요. 다 왔죠? 여기가 들머리, 저희 들머리였으니까요. 흥교. 아, 등산로가 있어요. 아이고, 다 왔습니다. 아, 내려오는 건 이렇게 빨리 오는데 올라갈 때는 엄청 오래 걸렸어요. 네, 오늘 산행을 이제 마치겠습니다. 오늘 산행 태화산 그 최단 코스인데요. 흥교 태화산 농장 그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요. 거기에서 이제 안내판이 잘 돼 있어요. 등산로라고 이렇게 써 있으니까 그것 따라서 이렇게 아스팔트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오다 보면 요 집 맹견주의 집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틀해 가지고 등산로 방향 계속 표시를 해주니까요. 올라가기 쉽습니다. 아마 강원도산이 이제 국립공원 빼고는 좀 이제 길이 좁게 나져 있어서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여기는 되게 잘 돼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산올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올라갈 때 좀 힘들었어요. 두 번째 산이라 그런지. <laughs> 예, 다음 산에서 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너를 찾아 이렇게 내게 말해줄 거야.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외로웠지만 홀로 걸어온 길에 혼자가 아니었음을 기억해줘. 모든 순간 너와 함께 걸어갈 거야. 수고했어요 그대.